근데 지금 이 상태로 저희가 결혼을 빨리 한다고 쳐도 저는 시어머니, 시아버지 병원 따라갈 생각이 없거든요. 근데 그럴 바에는 돌아가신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
결혼해서 그래 그렇게 됐다고 하자. 그럼 니네 엄마 병원 안 모시고 다닌다 그러고 너 모시고 안 다니겠네?
오빠는 해야 되죠.
오빠 왜 하니? 너는 안 하면서? 미친 간나네 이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불러주세요 보실 분들. 개우생이 옳습니다. 아니 허린이가 아닌 시간느냐. 얘 애기 되게 착하다. <coughs> 남자애.
어, 네, 엄청 착해요. 남자생이
이가 옳습니다. 너는 욕심이 황후장사구나.
남자는
되게 착한 반면에 너는 되게 좀 이기적인 성향이 조금 강해. 손해보기 싫고, 이게 신랑이 있고 뭐 애인 있고 아니면 부모님이 계시고 막 이러면 다 같이 이득을 좀 봐야 되는데 너는 내 먼저야. 나 먼저. 근데 반면에 요 남자애기 같은 경우는 이 사람도 두루두루 살피고 저 사람도 두루두루 살피고 어 재물도 마찬가지야. 돈도 이쪽에서 두루두루 두루두루 그냥 좋은 게 좋아서 얼렁덜렁 이 남자분은 뚱그렇다고 하면 본인은 있잖아 세모죠.
네. 가기.
거의 그렇게 해서 떨어진다 그러시거든. 결혼을 한 거예요?
어, 아니요, 저희 네, 연애 팔 년 했어요.
<laughs> 부부나 다름없네. 결혼하자 안 해? 팔 년을 만났으면 결혼하자고 뒤밀어야지.
맞아요. 그래서 결혼을 조금 빨리 하자고 하는데 전 사실 조금 천천히 하고 싶거든요.
이유는?
그리고 요즘 다 늦게 하기도 하고 조금 이, 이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저는 조금 들어요.
얘네 부모님 다 살아계시지?
아, 네.
너는 날개 하나를 잃었는데. 아버지가 돌아가셨어?
아, 네.
하나 물어보자. 이 남자애기 엄마랑 아버지랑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거야?
네, 같이 살아요.
그러면 남자애가 너 얘네 엄마 아버지 모시고 같이 살지?
그렇게 막 대놓고 얘기를 하진 않는데 말을 하는 거 보면 제가 아무래도 들어가서 같이 살아야 될 것 같아요.
응. 솔직한 심정으로 그냥 툭 까고 얘기를 할게. 본인도 툭 까고 나한테 얘기 대답을 해줘야 돼. 얘네는 손이 되게 귀해, 이 집은. 아마 엄마 아버지가 물고 빨고 하고 막 이럴 거야, 이 아이를. 근데 너는 내가 봤을 때 너의 이 개인적인 이기적인 이 마음에 보면 너는 이 집 엄마 아빠 보기 싫을 건데. 너 얘네 부모님 모시기 싫고 니네 엄마하고 살고 싶냐? 처가살이 시키고 싶어? 이 남자애기?
처가살이 뭐 시키고 싶다고 그런 건 아닌데 시집살이를 안 하고 싶긴 해요. 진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오빠 진짜 늦둥이거든요. 어머니 아버님이 거의 구십이 가까이 되셨어요. 나이가 있으시니까 막 병원도 자주 같이 가고 그런 얘기 듣고 하는데 이기적인 건데 저는 그렇게 같이 하고 싶지 않거든요. 그리고 사실 나이가 많으시니까 돌아가시고 좀 편하게 시댁 없이 살 수 있지 않을까 막 이런.
너 진짜 이기적이구나. 그러면 본인은 이 집 엄마 아버지 돌아가실 때를 바라고 기다리는 거네. 근데 이 집 엄마 아버지는 이 손이 귀한 자손을 너에게 주려고 하는 건데, 그지? 너의 이게 나는 되게 좀 그렇다.
친구들 얘기 들어도 그 시댁이랑 사이가 안 좋고 그러면 되게 힘들어하는 친구도 있고, 저 할머니는 아직 계시거든요. 친할머니가. 근데 시집살이를 아직도 하세요. 아빠가 돌아가셨는데도. 근데 저는 진짜 그게 엄마가 도망쳤으면 좋겠다, 막 벗어났으면 좋겠다, 이게 너무 강했고 그걸 계속 보고 자라다 보니까 하고 싶지 않아요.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, 저는.
장가 가고 애기 낳는 것도 보고 가고 싶으실 텐데 그것까지 못 보더라도 얼마나 애타게 애걸복걸을 하겠냐 이 엄마 아버지가. 그리고 하물며 내 엄마 내 아버지가 연세가 많으시니까 빨리 결혼해서 손주 안겨주고 싶은 이 남자친구 마음은 너는 안 헤아려지지가 않니?
저는 그게 더 이기적으로 느껴져요.
그게 더 어떻게 이기적이니?
오빠 생각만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.
네가 오히려 네 생각만 하는 거지. 얘가 얘 생각하는 거니? 엄마 생각도 하는 거고 본인 입장 생각도 하는 거고 네 생각도 네 생각도 하는 거잖아. 팔 년이라는 세월을 만났다며. 그러면 이양지사 그만큼 만났으면 빨리 자리를 갖추고 싶겠지. 그게 어떻게 걔 이기적인 거니? 너가 오히려 이기적인 건 너지. 이 남자애는 이 남자애대로 잡고 있고 엄마 아버지도 시어머니 시아버지 자리 돌아가실 때 날 받아놓고 기다린 거밖에 더 있냐 니가 지금?
근데 지금 이 상태로 저희가 결혼을 빨리 한다고 쳐도 저는 시어머니, 시아버지 병원 따라갈 생각이 없거든요. 근데 그럴 바에는 돌아가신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, 저는. 진짜 못된 마음인 거 알긴 한데
어, 너 알긴 하네. 못돼 처먹은 마음이야 그거는. 그냥 못돼 먹은 마음이 아니고. 야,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낳아주신 분들이야. 귀하디 귀하게 여겨야지. 네 신랑이 그러면 신랑이 돼갖고 결혼해서 그래 그렇게 됐다고 하자. 그럼 니네 엄마 병원 안 모시고 다닌다고 그러고 너 모시고 안 다니겠네?
오빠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오빠 왜 하니? 너는 안 하면서? 미친 갓나네 이거.
제가 결혼을 해주는 거니까
아, 네가 뭘 잘나서. 아, 네가 뭘 얼마나 잘났다고. 내가 보니까 얘가 더 잘났어. 내가 보니까. 야, 이기적인 것도 어느 정도 적당히 이기적이어야지.
저희 결혼은 해도 될까요?
야, 나 너 얘 연락처 좀 줄래? 너랑 장가가면 결혼하지 말라고 내가 얘기 좀 해주게. 야, 남, 너는 니네, 너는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 그렇게는 해줄 수 없어. 근데 너는 오빠는 우리 엄마한테는 해야지? 그게 옳은 생각이냐, 이게 판단이냐, 이게 사람이라고 하면? 너 니네 엄마도 알고 계시냐? 너 이런 사고방식 갖고 있는 거?
쪽팔린 건 알아갖고 말을 못하나 보네.
그래서 저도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말하라고 해서 한 거긴 한, 한 거거든요.
그래 네가 하도 전불자세가 안 돼 있으니까 전불자세를 갖추고 내가 얘기하라는 거야. 대놓고 까고 얘기를 하면 너도 까, 나한테 까고 대답을 해달라고. 너 이게 네가 그 너의 마음이 감춰질 거라고 생각을 했냐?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까고 얘기를 한다고 했을 때는 너는 벌써 너의 내면 아내를 나는 다 훑은 거야.
근데 사람이 다 나쁜 생각을 하긴 하잖아요.
나쁜 생각은 할 수 있지만 못돼 처먹은 생각은 안 하지.
그럼 오빠랑 결혼은 해도 돼요?
네가 그 못돼 처먹은 그 심보 버리면 너 늙어갖고 힘들고 팔다리 아프고 걷지도 못하겠는데 자식이 나 내 동네인 쳐놓고 고려장 아닌 현대판 고려장 아닌 고려장으로 해놓으면 너 안 비참하겠냐?
자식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. 그러면 니네 오빠도 자식 아니니까 니네 엄마한테 안 해도 되는 거잖아. 안 그래? 거봐, 너는 아직도 이 정리정돈이 이게 안 된다니까?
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?
바꿔야지, 사고방식을. 네가 바꾸든지 헤어지든지. 얘가 남자애가 니네 어머니를 막 좋아하고 어, 존경하고 막 좋아갖고 막 살붙이고 이게 어? 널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. 그럼 너도 생각을 바꿔야지. 우리 오빠 너무 사랑스러워. 너무 좋아. 너무 사랑하는 사람을 낳아주신 분이야. 그것도 오십이 쉬운이 넘어갖고 낳으신 분이야. 그 연세에 낳았으면 정말 죽을 고비를 사경을 해가면서 낳았을 거라고. 그렇기 때문에 너가 분명히 얘하고 결혼을 해도 시집살이 시키거나 뭐라는 게 아니라 정말 내 아들이 귀하게 낳았기 때문에 너를 귀히 여길 거라고.
저 시집살이도 안 시키실까요?
안 시켜. 너만 바꿔. 시집 가서 실컷 듬뿍 남편한테 사랑받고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 듬뿍 사랑받고 어, 너도 아기를 낳아서 듬뿍 또 사랑을 주고. 그러면 아빠의 이쁜 마음과 엄마의 이쁜 마음을 보면 자 보고 자라면 그 아이가 얼마나 이쁘겠어. <coughs> 그치?
네.
올해 직장 옮길 수 있어요.
아, 네.
직장 옮기거나 이직 뭐 관련된 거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움직여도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오빠가 로또야 너한테. 네 인생에. 로또라고 하면 안 맞아서 로또 아니냐 근데 일 등 로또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coughs> 알았어요.
감사합니다. 네.